마음읽어주기. 치매 노인의 환각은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은 것을 존재하는 것처럼 느끼는 것을 의미합니다. 환각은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등 모든 감각기관을 통해 생길 수 있으며 치매의 중기에 주로 발생합니다. 시각과 관련된 환시, 소리와 관련된 환청이 주로 생기며 냄새와 관련된 환호와 촉감과 관련된 환촉은 드물게 나타납니다. 환각은 평상시에도 나타날 수 있으나 특히 심리적으로 불안정하거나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을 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가 질 무렵인 일몰시나 낮과 밤이 바뀌었을 때 혹은 잠이 덜 깨어 꿈을 꾸는 상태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의 환각은 상황에 따른 적절한 대처 방법을 통해 개선될 수 있습니다. 치매 노인 행동심리 증상 대처 방법. 환각, 환시가 나타날 때.
저리, 저리 가. 저리, 저리 가라고.
아니 여보 왜 그래? 왜?
아, 저기 어? 검은 옷 입은 사람이 계속 나를 봐.
아우 여보 여기 아무도 없어.
실제로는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치매 노인이 자꾸 누군가가 보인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당신하고 나밖에 없단 말이야. 아우 아니야 여보 제발 정신 좀 차리라고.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데 헛것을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척 당황스럽고 때로는 무섭습니다. 그럴 때는 그 보이는 것에 대해서 싸우려고 들지 마시고 받아들여 주시고 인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혹시 착각을 일으킬 만한 물건이 있거나 아니면은 조명이 어두우면 그것을 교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순간 다른 쪽으로 주의를 좀 돌리시는 전환요법도 필요하고, 또 이런 것이 계속됐을 때는 전문가와 상의하셔서 약물 치료를 받으시면 좋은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니, 저리 가.
환시가 나타날 때는 우선 치매 노인의 주장과 환시로 인해 치매 노인이 느끼는 감정을 받아들여줍니다.
저리, 저리 가라고. 저기 검은 옷 입은 사람이 계속 나를 쳐다봐.
당신한테 뭐라고 그래?
그 다음 치매 노인에게 간식을 제공하거나 치매 노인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게 하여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림으로써 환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
아니, 쳐다보고만 있는데. 그래, 그래.
치매 노인 행동심리 증상 대처 방법. 환각, 환청이 나타날 때.
나한테 욕을 해. 왜 자꾸 나한테 욕을 하지? 에이.
엄마 무슨 이야기하고 있어?
아, 며느리가 나한테 욕을 하고 있어.
실제로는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치매 노인이 자꾸 어떤 소리가 들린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엄마, 이 방에 며느리가 어디 있어요? 며느리가 엄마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 정신 차려 제발!
주변에 아무도 없는데 다른 사람의 목소리가 들린다고 말씀하시는 치매 어르신에 대해서 그것이 사실이 아니라고 즉각적으로 부정하고 그것을 교정하려고 하는 태도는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런 어르신들에 대해서 일단 그분이 경험하고 있는 것이 현실적으로 존재한다라는 것을 인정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치매 어르신들이 환청으로 인해서 겪고 있는 불안, 초조, 불면 이러한 다양한 증상들을 어, 가족분들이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점을 명확히 해주는 것이 필요하고, 치매 어르신이 아무도 존재하지 않는데 환청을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주변에 아무도 없지 않냐라는 정도의 어, 현실적인 인식을 자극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치매 어르신의 관심을 다른 쪽으로 유도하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제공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저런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조절이 되지 않는다면 전문가에게 증상을 의뢰하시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어, 이상하네. 아, 며느리 나한테 욕을 하나 봐. 무슨 소리지?
엄마, 무슨 소리가 들려요?
아, 며느리 년이 지금 나한테 욕을 하고 있어.
아, 며느리가 엄마 욕을 하고 있어서 화가 났구나.
환청이 나타날 때는 우선 치매 노인의 주장과 감정을 받아들여주고 부드러운 말과 태도로 안심시켜줍니다.
엄마, 보세요. 이 방에 지금 엄마랑 나랑 둘밖에 없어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 다음 빨래 개기, 화분에 물주기 등의 단순한 작업이나 치매 노인이 평소 좋아하는 활동을 하게 하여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려 환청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
엄마, 지금 빨래 개러 나갈 건데
또한 환청을 예방하기 위해 빈 방에 티비나 라디오를 켜두지 않습니다. 기억하세요. 환각이 나타날 때는 치매 노인의 주장을 부정하거나 설득 또는 논쟁하려고 하면 치매 노인은 오히려 강한 불신감을 표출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선 조용하고 온화한 태도로 치매 노인의 주장과 감정을 수용합니다. 그 다음 음악 듣기, 운동하기 등의 전환요법을 통해 치매 노인의 주의를 다른 곳으로 돌립니다.
평소 치매 노인이 피해의식, 불안감, 상실감, 고독감 등을 느끼지 않도록 가족들이 치매 노인에게 지속적인 관심과 배려를 제공해야 하며 증상이 계속되거나 심해질 경우에는 신속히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동심리 증상은 가족을 힘들고 지치게 하지만 부드럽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결국 치매 노인과 그리고 가족인 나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나의 대처 방법에 개선할 부분은 없는지 돌아보고 치매 노인의 마음을 헤아리는 자세입니다. 국립중앙치매센터가 함께합니다.